안녕하세요. 칠, 팔월은 너무 덥고 힘들어 날씨가 선선해진 구월 다시 인사드립니다. 이번 달에 탄생석은 사파이어라고 합니다. 열두 달이 보석에 빗대어 이야기할 수 있다니 한편으로는 재미있기도 합니다. 가벼운 농담처럼 자신의 탄생석에 이야기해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사파이어처럼 빛나는 천연 보석을 소유할 수는 없지만 마음만큼은 영롱한 빛을 내뿜기를 기대해봅니다. 행복한 하루, 행운, 기쁨, 웃음 넘치는 시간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데크시공의 기준, 데크 주치, 데크시공 전문 목수 박정화의 데크 이야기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강남구 청담동 애견카페에 방킬라이라는 천연데크를 시공하고 본텍스 천연오일인 데킹 오일을 도료한 현장입니다. 사용된 자재는 방킬라이 데크제 십구에 구십에 삼천삼백구십 개와 십구에 구십에 삼천육백팔십 개를 사용하고 구조틀은 아연각관 백에 백에 육천십팔 개와 사십에 사십 육천오십육 개와 피스는 스텐 직결 피스를 시공한 일 일차 시공입니다. 오늘의 데크 이야기는 일 일차로 데크 울타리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오백 원입니다. 댓글에 말로만 오백 원을 보내주시면 제가 오백 원씩 적립하여 뜻깊은 곳에 기부하기로 하겠습니다. 데크와 울타리의 관리의 중요성에 따라 수명에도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관리는 필요가 아니라고 필수입니다. 목재 데크는 수축과 팽창을 반복하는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그래서 나무가 갈라지거나 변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전원주택 외관을 결정짓는 데크를 늘 새 것처럼 유지하고 싶다면 소개드리는 관리 방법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목재 중 붉은색을 띠는 하드우드, 이페, 멀바우, 방킬라이 등등처럼 탄닌 성분이 많은 목재의 경우 비를 맞고 자외선에 노출되면 일반 소나무 계열 방부목과는 달리 자체적으로 오염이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탄닌 성분이 밖으로 나와 표면을 걸붉은 색으로 오염시키며 나중에 이르면 자외선의 영향으로 잿빛으로까지 변색됩니다.
목재는 사용 초기 탄닌과 송진, 수지 등 고유 성분이 자연스럽게 용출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전에 오일 스테인을 바른다면 깊숙이 침투되지 못하고 표면에 말라버립니다. 그러므로 자연 숙성 기간을 꼭 거치고 스테인칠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목재에도 자연 숙성이 필요합니다. 코팅 성분이 없고 진하지 않은 도료를 사용합니다. 데크와 울타리를 관리하실 때에는 데크를 시공 후 처음엔 코팅 성분이 없으며 색이 진하지 않은 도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재의 자연 숙성 기간을 단축시켜주는 초기 도장제를 바르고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지나면 목재에서 탄닌과 송진, 수지 등 고유 성분이 밖으로 용출되어 목재 표면을 오염시켜 잿빛으로 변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때 오염된 부위를 목재 전용 제품을 원액과 물로 일 대 사로 잘 혼합하여 브러쉬나 롤러, 에어스프레이 등을 이용하여 잘 발라주고 이십오 분 경과 후에 뻣뻣한 플라스틱 브러쉬나 고압 세척기로 깔끔하게 세척하시면 됩니다. 세척이 끝나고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완벽히 건조 후에 환경에 따라 마감재 선택하는데요. 세척이 끝난 목재는 깨끗해졌을 뿐만 아니라 목재 내부 기공이 열어주고 이 단계를 거치지 않고 오일스테인을 바르는 경우보다 더 깊이 침투할 수 있게 됩니다. 데크는 코팅이 아니고 침투라고 누차 강조합니다. 강한 코팅은 결국 나무의 수축과 팽창이 감당하지 못하고 논바닥 갈라지듯 갈라지기 때문에 제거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목재를 제대로 보호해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스테인은 이 회 도장이 기본인데 일 회 도장만 하고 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인건비와 자재비는 절약되겠지만 데크는 그만큼 빨리 망가집니다. 그래서 데크드림은 천연 오일을 사용하며 시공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 다음 후기에 또 이야기하기로 하겠습니다. 작은 일도 많이 생각하고 어렵게 결정하라는 말씀을 드리며 저희 데크드림의 구호인 제품보다는 작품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오늘도 하루 힘차게.